네, 안녕하세요. 저 신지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들이랑 한번 <clears throat> 해볼 텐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아, 내 친구 나갔다. 아, 지금 목소리는 들리지 않아요. 통신이야, 상영. 큐큐, 켜진. 아, 그리고 저 B급이 생겼어요.
B급!
아, 맞다. 전에 말했지. 스테레오 해가지고 공개 안 함. 자, 채팅으로. 일로 와. 일로 와. 자랑해야지. 나 방송 중 크크 모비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근데 제 친구가 계급이 낮은데 총발이 더 좋아요.
총발이 더 좋다는 사실.
꽥. You die, baby.
헤드샷을 날리지요. 역시 헤드야.
크크크. 도망침.
방어망이 없어졌다. 다다다.
같이 죽었다. 아, 그리고 저 다이아가 10개로 늘렸습니다. 원래는 15개였는데 제가 즉시부활 하는 대로 다 실수로 다 써버렸습니다. 아따따따, 친구랑 하니까 좀 떨리네.
You die!
와, 쟤는 총발이 안 좋은디. 아, 쟤는 총발이 안 좋은데, 아니, 총발이 좋은데 왜 어떻게 왜 나를 못 맞추냐? 한 번도. 머신건이에요, 걔.
머신건.
진짜 입 다물어. 입을 다물어. 오케이. 총발이 진짜 안 좋아. 와우, 참. 한 발도 못 맞춰? 한 발도 못 맞임? 헉! 역시 이런 트릭을 써줘야죠. 아토리크데스.
오씨!
하하하, 한 발 맞췄네. 아, 그니까 총발이 좋다니까? 머신건이어서 100발 100중이라는 하신섭. 왜 뒤치라고? Why you're doing a 뒤치? 야, 이 바보야. 아, 뒤치. 아, 렉이 걸렸어요.
렉이 걸렸어요. 렉이. Oh, you're doing a duty, baby. A sweetie.
헤드!
Nice. 와, 63. 63이네요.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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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보고 있었어. 시땡. 역시 나도 렉이야. 저도 렉이
걸렸다는.
하따따따따. 대기 중. 자, 제가 스폰이 되면은 쟤는 저기 있을 거고. 지금 배터리가 100%라는 사실을. 왜 안 뜨지? 아, lag. 아, 대어 lag.
오이씨.
Nice, 아, baby. 애 죽었어? 아, 뭔 뜻이야? 난 lag 걸렸어. 잠만. 정말 lag이 엄청 심하게 걸렸네요. Lag이 엄청 심하게 걸렸니? 연결됐다. 아, sorry. 안녕. 스나전. 스나전. 스나전 하자. 난 스나전 할 거야. 내 친구랑 같이. 설정 버튼이고요. 아, 내가 왜 여기 들어갔지? 내가 방 만들어야 되는데. 팀전은 공개하지 않고요. 나 제 친구랑 하고 있어요. 아! 들어와. 오샘. 자, 오래 걸릴 것 같으니 잠시만 빠이빠이. 자, 제가 칼전을, 제 친구가 칼전을 만들어가지고 저희가 같이 칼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씨, 쟤 뭐냐?
아이고, 안녕하세요.
왜 안 떠? 아, 진짜 짜증나네. 아, 렉이 엄청 심하게 걸렸어요. Wow. You die, baby. 허떠떠떠떠.
헛다따따.
와, 내가 이겼네.
오, 응? 오, yes, baby.
Oh, yes, baby. 도망치기.
헛, 아, 떨어졌어. 시장. 시장. 시장.
바톤 터치.
시장. 아, 렉이 엄청 걸렸어. 점프가 안 돼.
아이고, 안녕하신가요?
아, 진짜 렉이 진짜 시간.
안녕하신가요?
Lag, lag, lag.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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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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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아따따따따. 으,
배터리는 안 돼. 또또또또또또또. 와다다. 이런 쑥기 같은. 쑥기
같은
아따따따. 이런 뿌바야. 허저저저저저저저. 떨어졌군요. You are dead. 뻑. 야, 여러분 욕 써서 죄송합니다. 아, 끝났다. 와다따따따.
게이트.
잠만. 자, 여러분 이렇게 즐겁게 봐주셔서 엄청 죄송합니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송 중단 이제 끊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